안녕하세요. 인생글방입니다. 오늘은 많은 여성들이 조용히 혼자 겪고 있는 이야기, 바로 폐경기 이후의 삶에 대해 나눠보려 합니다. 폐경은 끝이 아니라 나를 더 잘 돌보고 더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또 하나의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식습관, 운동, 마음가짐, 그리고 당신의 내면을 밝혀줄 말들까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폐경기 이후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체중 증가, 뼈 손실, 혈관 문제 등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은 곧 나를 살리는 약이 되어야 합니다. 첫째, 가공식품보다 자연식품을. 정제된 설탕, 밀가루는 줄이고 제철 채소, 통곡물, 견과류를 중심으로 드세요. 둘째, 뼈 건강을 위한 칼슘, 비타민 디 섭취, 멸치, 시금치, 두부, 표고버섯 등 햇빛도 매일 십 분에서 이십 분은 쬐어주세요. 셋째, 단백질을 충분히. 근육 유지와 기력 유지를 위해 맵기, 계란, 생선, 콩류, 적당한 고기를 포함시키세요. 음식은 나를 억제하는 수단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따뜻한 선택이 되어야 합니다. 폐경기 이후에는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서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피로가 더 쉽게 쌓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근육과 움직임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첫째, 꾸준한 걷기. 매일 삼십 분이라도 걷는 습관은 심혈관 건강과 우울감 예방에 탁월합니다. 둘째, 가벼운 근력 운동, 스쿼트, 밴드 운동, 계단 오르기. 체중이 늘지 않으면서 몸은 탄탄해집니다. 셋째, 부드러운 스트레칭과 요가. 유연성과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불면증 해소와 마음의 안정을 줍니다. 몸을 움직이는 건 단순히 살을 빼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몸을 사랑하는 방식입니다. 폐경기에는 이유 없이 눈물이 나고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고 내가 점점 작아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호르몬의 영향일 뿐 당신이 나약하거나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첫째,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기록하세요. 일기, 메모, 글쓰기. 마음이 말이 될 때 우리는 스스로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타인과 비교하지 마세요. 에스엔에스 속 타인의 모습은 진짜가 아닙니다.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셋째, 나만의 루틴을 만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산책, 차 한잔, 명상 등 내 안의 혼란을 다독이는 고요한 시간은 다시 나를 중심으로 돌려놓는 힘이 됩니다. 이제 폐경을 지나고 있는 당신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좋은 말들이 있습니다. 천천히 음미해보세요.
나는 더 이상 피어나야 할 꽃이 아니라 가득 피어있는 꽃이라는 것을 잊지 말자. 지금 겪고 있는 변화는 쇠퇴가 아니라 진화의 과정이다. 몸이 변해도 나는 여전히 나다. 나의 가치는 숫자가 아니라 내가 걸어온 시간에 있다. 늦은 꽃은 더 깊고 더 향기롭다. 나이 들며 가장 중요한 건 타인의 평가보다 내 마음의 평온이다. 이런 말들이 당신의 마음 한켠을 조용히 다독여 주길 바랍니다. 폐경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른 속도로 나를 피워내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폐경기를 지나며 얻은 깨달음이나 자신을 돌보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누구보다 강하고 누구보다 따뜻한 당신의 인생을 저는 오늘도 응원합니다.